관광섬 개발에 따른 토착민 이주 문제로 지심도 주민과 갈등을 겪어온 거제시가 지난해 시월 공청회에서 변광용 시장이 밝힌 주민 강제 이주는 없다는 원칙에 따라 갈등을 해결했습니다. 거제시와 지심도 주민들은 지난 육 개월간 국민권익위원회 주재로 여러 차례 조정회의 등을 거쳐 마침내 오늘 상생방안 마련을 위한 조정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지심도 내 옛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열린 오늘 협약 체결식에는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의 주재로 서명복, 옥정주 주민대표와 변광용 시장, 옥영문 시의장, 홍정섭 환경부 자연보전정책관이 참석해 조정서에 서명했습니다. 이에 따라 거제시는 지심도 거주를 원하는 주민에게 지난 이천육 년 이전 국방부 자료에 기재된 면적만큼 토지 사용을 허가하고, 지심도 거주를 원하는 주민 중 민박 운영을 계속하고자 하는 주민은 건축물 대장 면적에 대해서만 민박 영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 또 지심도 거주를 원하는 주민 중 민박 영업을 포기한 주민은 옛 국방과학연구소 상업시설의 운영권을 부여하고, 이주를 원하는 주민은 토지보상법을 준용해 보상하기로 했습니다. 거제시의회와 환경부는 주민들이 지심도에서 계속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거제시에서 추진하는 지심도 관광명소화 사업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습니다. 그간 거제시와 거주민들은 지심도 내 무질서한 위법행위와 이주 문제 등 서로의 견해차를 좁히지 못해 갈등을 겪어왔습니다. 국민권익위 주관 지심도 주민대표와 환경부, 거제시, 거제시의회 등 상생협의체를 통해 적극적인 자세와 지속적인 대화를 한 결과 조정서 협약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. 변광용 시장은 앞으로 지심도 주민들과의 상호 소통과 신뢰, 협의를 바탕으로 지심도가 우리나라 명실상부한 명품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